지난달 교단별 정기총회에 이어 지역별 정기 가을 노회가 열렸습니다. 전북지역 노회에선 신규 임원 선출에 대한 관심과 다양한 이슈들에 대해 날선 공방이 이어지기도 했는데요. 자세한 소식 김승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9월 총회에 이어 지역별 각 교단 노회가 열리고 있는 가운데 전북에서도 정기노회가 열렸습니다. 먼저 익산 왕궁중부교회에서 열린 대한예수교장로회 제55회기 고신전북 노회에서는 회개, 사명, 축복이라는 주제로 전북지역 고신교단 목회 관계자 70여 명이 모여 안건을 논의했습니다.
우리 선배님들이 하신 그 일들을 잘 받들어서 섬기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모든 교회들이 이번 회기 동안에는 더욱더 많이 부흥하고 신앙이 성숙되기를 바랍니다.
특히 이번 노회에서는 기존 모 교회에서 교계 관계자들과의 의견 대립으로 오랫동안 마찰을 빚어왔던 교회 분쟁 문제가 소통하며 화해로 이어져 훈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주 초청교회에서 열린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 서전주 노회에서는 신규 목회자 임직식과 목사 장로 은퇴식 이외에도 논란이 일었던 여성 안수에 관한 신학적 논의와 신학 정체성 선언 등 다양한 안건에 대한 논의가 이어졌습니다. 전주 중부교회에서 열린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 전주 노회에서는 교단 목회 관계자 약 300여 명이 함께하며 노회의 안건을 논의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을 통과하면서 교회들이 굉장히 어려워졌어요. 기도로 준비하는 가운데 어떻게 하면 한국 교회가 또 우리 전주노회 산하의 모든 교회들이 정말 다시 회복하고 부흥할 수 있을까? 이것이 저의 유일한 관심사이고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 힘 주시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 통합 전주 노회에서는 부노회장 선거에서 한 표 차이로 과반수를 넘지 못해 다시 재선거를 치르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또 재선거의 과정에서 신규 목회자들의 안수에 관련된 선거권 여부에 대한 회원들의 날선 공방이 이어지는 등 논란이 일기도 했습니다. 한편 정기노회는 10월 전북의 각 지역노회를 시작으로 11월까지 진행될 예정이며 일부 노회는 부노회장 및 임원 자리를 두고 치열한 경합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GOODTV NEWS 김승균입니다.